4,200원. 올해 적자. 조금 일찍 좀 얘기하면 물 좀 타지. 에이. 자, 중장기로 싸우시면 현대퓨처넷 본전까지는 갈 수 있어요. 지금 4,200원에 들어가셨는데 단기로 보지 마시고요. 중기로 보시면은 본전까지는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. 4,200원 들고 가세요. 4,200원에 들고 간다 안 들고 간다 들고 가세요. 본전 오면 일단 꼭 문의하시고 빼는 수 있으면 빼는 방향으로 하자고요. 현대퓨처넷 4,200원에 들어가서 지금 현재 3,000원 올라와 있는데 본전까지 한번 들고 가세요. 본전까지 갈 가능성 있으니까요. 자, 본전에서 다시 한번 문의 준다. 본전 근처 오면 꼭 문의 주세요. 단풍님.